여행 삼 일차 아침입니다. 저희 방은 마운틴뷰입니다. 아래에는 풀빌라가 보이네요. 아침 여섯 시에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일찍 오니 사람도 많지 않고 좋네요. 베트남 여행하는 동안 쌀국수는 정말 질리도록 먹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서두른 이유는 빈펄 리조트 안에 위치한 빈원더스에 가기 위해서입니다. 놀이공원, 동물원, 워터파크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리조트 이용객은 one day 자유이용권 티켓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찍어요.
뜨거워서 놀이기구 어떻게 타?
인당 삼만 팔천 원 정도에 하루 종일 빈원더스에서 놀 수 있어요. 빈원더스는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여덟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행하는 동안 비 한 번 안 내리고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어, 찾았다. 여기다.
이거야?
어, 이거야. 이, 이게 줄 제일 길어, 이거. 이거.
알파인?
어, 알파인 코스터, 이게. 봐봐, 저기야. 웨이팅 봐봐.
벌써 사람들 있는데?
어, 그래서 오픈을 해야 되는 거래. 그래서 내가 오늘 일찍 올라갔던 거야, 오늘. 이게, 이게 제일 길어, 줄이.
저도 줄이야, 지금 줄?
그치? 아, 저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아, 이거, 이거 짚라인이, 짚라인 인기 많아.
짚라인인데?
이거랑 이 두 개가 인기 제일 많은 거야.
어, 어떤 게 줄이지?
저희는 가장 인기 있다는 알파인 코스터를 타려고 놀이공원부터 방문했습니다.
아니, 눌러줘야 돼, 이거. 알파인. 이게 짚라인.
이른 시간에 왔는데도 대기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줄이 길지 않은 상태에서도 한 시간 가까이 기다린 후에 탈 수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뒤에. 또 몰라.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동안은 속도도 느리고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힘들었어요.
아, 엄청 빨리 뭐 하자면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진짜 그냥 풍경 구경하는 것 같기도 해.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면
약간 모노레일?
응.
소지품을 가방에 모두 넣고 모자도 벗어야 하는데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움직이면 됩니다.
<laughs> 뜨거워?
생각보다 속도가 빠르고 덜컹거려서 너무 무서웠습니다. 내려와서 보니 줄이 더 길어졌더라고요.
줄, 와. 저기 짚라인도 줄 긴데? 탈 거야?
짚라인도 인기 있는 놀이기구라 사람들이
탈 겨?
나 이거 이따 탈래, 그냥.
많았어요.
집 안 탈래.
놀이기구는 포기하고 걷습니다.
구경하자.
와.
에버랜드에 온 기분입니다.
아니, 우리 동물원 가도 될 것 같아.
바로?
어.
놀이기구 딴 거 안 타?
딴 거, 안 무서운 거 탈까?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모자는 필수입니다.
대박.
이게 파. 저희 일단 일로 가보자.
우리 여기로 가? 어디가 우리?
자기도 이거 입고 잘했네. 반바지, 어, 반바지도 안 끼게.
긴 바지 입길 잘했어. 어, 반바지 입으면 너무 뜨거울 것 같아.
하이랜드 커피 맛있다고 하던데 이거? 누가?
하이랜드?
어, 이거 여기.
이, 여기?
어, 어.
가볼까? 우리 커피 한 잔 해?
하이랜드라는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여기 커피 잠깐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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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뭐가 뭔지 몰라서 대충 주문했습니다.
네네. 뭐 시키지?
커피 두 잔에 사천칠백 원 정도 나왔어요.
그래?
말하면
젤리가 들어있는 커피 신기하죠?
이게 아몬드 같은데? 아몬드 밀크? 들어서 보여줘.
네?
그러네.
이게 더 두꺼워. 응, 얇아.
먹어보자. 숟가락도 있어. 젤리 퍼먹으라고.
이거 같아. 어, 이거 봐. 맛있다. 꽂을게요.
네.
드셔보세요.
<laughs> 신기한데. 새들도 더워가지고 그늘에만 있어.
수박 여기 있다.
어디 있어? 어, 저기 있다. 스타벅스에 사람 많겠다. 맥주 사줘.
역시 먹을 거야?
이따가.
네, 일로 와. 이거 워터파크 아니네, 여기. 딴 거네.
Welcome to enjoy with us. Thank you so much.
곳곳에서 공연을 하는데 너무 더워서 볼 수가 없었어요.
VinWonders Nha Trang xin trân trọng thông báo chương trình biểu diễn xiếc tạp kỹ sẽ diễn ra trong một ít phút nữa. Xin mời quý khách cùng đón xem. Xin trân trọng cảm ơn.
Ladies and gentlemen, VinWonders Nha Trang would like to inform that the mini show Circus is going to start in a few minutes. Welcome to enjoy with us. Thank you so much.
기념품만 보고 나오자. 어, 여기 뭐야? 공연장도 있네.
근데 한국보다 아메리칸 싸대.
그래?
이 삼천 원인가?
나 이따 맥주 마실 건데. 음. 어, 시원해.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스타벅스 안이 제일 시원합니다. 이른 시간이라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응.
기념품으로 스타벅스 시티컵을 샀습니다.
근데 딱 나트랑이라고 써있진 않고 그냥 베트남이고 얘는 호치민.
응. 나는 이- 얘보다 유행이 이게 더 예쁜데?
어, 나도 이게 더 좋아. 그리고 우리가 대만에서 산 게 이 느낌이니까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응.
작은 거 없나? 아, 이런 거? 이거 어때? 아예 그냥 작은 컵. 근데 모으기에는 이게 더 낫지 않아?
난 호치민.
큰 거는 나는 큰 거는 좀 모으기가 불편할 것 같은데?
응. 그래? 난 이거 얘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나도.
온 김에 살까 하나만?
지금 사?
그래서 어차피 부피 안 크잖아.
그럴까?
얘는 어.
이거 조그만 거?
응.
얼마지? 가격이 안 써있지?
한 칠천 원 할 거야 이거?
그래?
큰 게 한 만 오천 원 했어 이게.
음. <laughs> 귀여워.
더워서 놀이기구는 포기하고 동물원으로 이동합니다.
올라가요?
아, 올라가자 우리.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맞네. 킹스가든 맞네 여기. 동물원.
갑시다. 코뿔소 있다. 진짜 있나?
어. 짚라인을 못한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일단은 시간이 없으니
천천히 가. 아버지.
뒷모습 찍어주세요.
아버지. <laughs> 재민이 아버지.
배불러요.
재민이 아버지. 여행 어때요?
왜요? 재밌어요.
<laughs>
곳곳에 볼거리가 많고 관광객이 많지 않아서 다니기 편합니다.
저기 여기다 여기.
그죠?
오, 홍학이다. 얘네도 안 놀래나 이렇게 시끄러운데?
사진 찍는 데는 따로 있어. 일로 와봐.
얘네가 안 놀래는 것도 신기하다. 아, 여기야? 오, 이지민.
응.
저거 마닥, 마닥 뭐지? 그 마닥 <laughs> 마카다미아 그거.
마다가스카르? 어.
그 펭귄에 나오는.
응.
어, 신기해.
동물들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더라고요.
헉, 기린 엄청 가까이서 볼 수 있네?
어. 어, 기분이다.
우와. 아니, 동물들이 다 모여있어?
어.
기린 밥주기 체험이 가능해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안경 때문에 안 보여? 어, 또 보고. 알겠어. 어딘지 모르겠어? 그렇지.
뭐 먹는 거지? 어, 혀 좀 <laughs> 해봐.
자, 오.
웃긴다. 어머, 메롱이네.
오, 살짝 밝게 잘 나온다.
와, 침 봐. <laughs> 나도 만져보고 싶은데?
저기다? 아니야, 저기.
아, 안 주면 안 오나 봐. 우와.
천남동. 너네 차이 한번 줘볼래? 어? 얼룩말 있다. 와, 얼룩말.
어디?
여기 얼룩말.
우와. 헉, 진짜 크다.
이제?
우와. <laughs>
조심해. 어.
딴 거 보러 갈까?
조금만, 조금만, 오 분만 더 볼까?
그래? 야. <laughs> 야. <laughs> 아, 시원하다.
보고 싶었던 코뿔소를 발견했습니다.
여기 있다.
오, 왜 이렇게 커 없어?
<gasps> 어머, 코뿔소 이렇게 커?
근데 코뿔소 저 위에 새 뭐야, 저거?
몰라.
악어새인가?
악어세요? 그냥 까마귀가 생겼는데요?
우와.
진짜 크다. 와.
더운지 그늘에 모여서 자고 있었어요.
지쳤어요? 지쳤어요?
더, 약간 살짝 더위, 더위 먹은 것 같기도 하고.
물도 없고. 힘내. 워터파크 곧 갈 거니까.
코뿔소고 뭐고 일단 더우니 눕습니다.
일어나.
동물들도 더운지 다들 그늘에만 있더라고요.
동물들이 더우니까 그늘에 있어.
그니까. 저 얼굴 뜨겁겠다. 어, 하마다.
하마다. 우와. 어, 하마 진짜 오랜만에 본다.
엄청 크다.
이게 더우니까 물속이 안 나온다.
그니까. 와, 저거 엄청 커.
어, 하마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 나왔다. 어, 이거 봐.
되게 그늘에서 보자.
야, 하마가 진짜 악력이 되게 세대.
어, 하마가 아프리카에서 짱이야. 우리 집 고양이.
호랑이도 너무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조금 무서웠습니다.
더운가 봐. 헥헥거리고 있네. 어, 무서워.
어, 물 들어간다. 우와. 물 들어가네?
뛰어넘으면 어떡해?
아, 물, 더워서 그런 거 아니야?
우와.
우와.
수영하네?
우와. 물이 안 깊나 봐. 저기, 여기서 뭐 먹을래? 더우면 먹던지.
맥주도 파나? <laughs> 어.
맥주는 없을 것 같은데.
콜라 살까?
어, 근데 제로 콜라 아니야.
아, 그래?
잠깐만. 어디 앉을래?
너무 덥네요.
이거를 즐겨!
<laughs> 다른, 그러기에는 너무 몸을 꽁꽁 싸매셨는데요?
만끽해!
재민 씨 안 더우세요?
괜찮아요. 아, 이제 들어갈래요?
아, 이게, 여기 뭐예요?
여기 잠깐 쉴까요?
예.
그늘에서?
예. 갑시다.
아니, 저 벤치도 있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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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벤치라니까. 여기가 좋아?
오, 그
어, 시원하네.
뷰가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벌레가 없지 않아?
어, 더워서 없나 봐.
그런가? 진짜 벌레 없, 없다. 여기 사는 거지? 으이씨. 또 넘어질 뻔했네. 돈 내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그냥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들어가?
대관람차를 타러 왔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대기 없이 바로 탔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오, 시원해. 에어컨 있어.
오, 시원해, 시원해. 오, 좋아.
야, 내가 사기 잘했지?
아, 좋아.
오, 왜 이렇게 시원해, 여기?
좋아. 여기가 동물원. 여기는 하버. 어, 우리 지금 꼭대기다.
아니야, 자기 더 올라가야 돼.
아, 진짜?
어, 조금만 더 올라가야 돼.
여기는 워터파크. 진짜 다 보인다. 그리고 저쪽이 우리 숙소.
저 산 보여. 추, 추산 산 보여.
<laughs> 어, 보여.
맥주 축제를 하고 있어서 한잔 하러 왔습니다.
먹어봐.
오징어 튀김도 하나 시켰습니다. 드디어 워터파크에 갑니다. 워터파크에서는 남편이 캐비넷에서 코피를 한번 흘린 후에 미끄럼틀 세 개를 타고 어지럼증을 호소하며 쓰러졌습니다. 걷지 못하는 상황에서 겨우겨우 놀이공원 메디컬 센터의 도움을 받아 숙소까지 갈 수 있었고 이후에도 일어나지 못해서 줄곧 휴식했습니다. 타지에서 갑작스레 일어난 상황에 당황스러웠는데 리조트 내에 의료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이른 시간에 일어난 것, 뜨거운 햇볕 아래 오래 노출된 것, 아침 식사 후 식사를 하지 않은 것 등 다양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휴양지까지 와서 왜 이렇게 일정이 빡빡한 건지 모르겠습니다.